부산진 믿음의 가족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야베스 장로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이레 동안 말미를 주어 우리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전령들을 보내게 하라. 만일 우리를 구원할 자가 없으면 네게 나아가리라 하니라. 이에 전령들이 사울이 사는 기브아에 이르러 이 말을 백성에게 전하매 모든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울더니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이르되 백성이 무슨 일로 우느냐 하니 그들이 야베스 사람의 말을 전하니라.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베섹에서 그들의 수를 세어보니 이스라엘 자손이 삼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삼만 명이더라. 무리가 와 있는 전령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내일 해가 더울 때 너희가 구원을 받으리라 하라. 전령들이 돌아가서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하매 그들이 기뻐하니라. 야베스 사람들이 이에 이르되 우리가 내일 너희에게 나아가리니 너희 생각에 좋을 대로 우리에게 다 행하라 하니라. 이튿날 사울이 백성을 삼대로 나누고 새벽에 적진 한가운데로 들어가서 날이 더울 때까지 암몬 사람들을 치매 남은 자가 다 흩어져서 둘도 함께한 자가 없었더라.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사울이 어찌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한 자가 누구니까? 그들을 끌어내소서. 우리가 죽이겠나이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모든 백성이 길갈로 가서 거기서 여호와 앞에서 사울을 왕으로 삼고 길갈에서 여호와 앞에 화목제를 드리고 사울과 이스라엘 모든 사람이 거기서 크게 기뻐하니라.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는 사울의 첫 전쟁과 그리고 길갈에서 왕으로 세워지는 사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암몬 사람 나하스가 올라와서 길르앗 야베스에 맞서 진침해 야베스 모든 사람들이 나하스에게 이르되 우리와 언약하자. 그리하면 우리가 너를 섬기리라 하니 암몬 사람 나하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암몬, 암몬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에 와서 진을 벌이고 전쟁을 선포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길르앗 야베스라고 하는 곳은 요단의 동편에 위치한 곳이었습니다. 과거에는 이곳이 암몬 족속에게 속한 땅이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가나안 땅에 왔을 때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요단 동편에 있던 그 땅을 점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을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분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기록되어져 있는 이 당시의 시대에는 길르앗 야베스 지역은 므낫세 지파에게 속해 있었습니다. 암몬 사람들은 삼백 년도 지난 과거에 그곳이 자기네 땅이었음을 주장하면서 길르앗 야베스와 전쟁을 벌이기 위해서 왔던 것입니다. 이에 대해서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암몬 사람들에게 화친을 요청합니다. 언약을 맺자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 말은 원하는 대로 조공을 줄 테니 목숨만 살려달라고 하는 그러한 요청이었습니다. 아마도 그 당시 암몬 사람들이 이 이스라엘의 지파들보다 더욱 강성했던 그러한 시기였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그렇지만 이것에 대해서 암몬 사람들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의 요청을 거절하였던 것입니다. 이 절에 보면 암몬 왕이 말합니다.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너희와 언약하리라.
이 말씀을 보면 우리말 성경에서는 이것을 번역할 때 내가 너희 눈을 다 빼야, 내가 너희 오른 눈을 다 빼야 라고 번역을 하지만 원어 성경의 의미를 보게 되면 그 눈을 빼는 주체가 바로 암몬 족속의 왕이 아니라 길르앗 야베스 주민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이것을 직역하게 되면 너희가 너희 오른 눈을 다 파내어야 내가 너희와 언약을 하겠다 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굉장히 잔인하고 굉장히 모욕적인 요구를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암몬 사람들은 이스라엘 모든 사람들에게도 내가 이와 같이 그들을 모욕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에게 이 암몬 왕의 이야기는 대단히 위협적인 일이었고 그 당시 이스라엘 지파들에게도 굉장히 모욕적이고 또한 두려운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위기가 사울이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지는 배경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에 보면 이와 같은 위기의 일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위기가 오히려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가고 그리고 그 위기가 오히려 더 귀한 일의 계기가 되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 속에도 이와 같은 위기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일들도 합력하여 결국에는 하나님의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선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게 되면 우리의 삶은 그 수많은 위기들로 인해서 두려움과 불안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게 되면 우리의 마음은 평강을 얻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러한 것들마저도 하나님께서는 결국에 선을 이루도록 인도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믿고 신뢰합시다. 언젠가 오늘 우리의 이 믿음이 주님을 향한 찬송이 되게 하는 그날이 반드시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 말을 들을 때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매 그의 노가 크게 일어나 한 겨리에 소를 잡아 각을 뜨고 전령들의 손으로 그것을 이스라엘 모든 지역에 두루 보내어 이르되 누구든지 나와서 사울과 사무엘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의 소들도 이와 같이 하리라 하였더니 여호와의 두려움이 백성에게 임하매 그들이 한 사람같이 나온지라. 사울이 이 말을 들었을 때 하나님의 영으로 크게 감동이 됩니다. 여기서 감동되다라고 하는 말은 원어 성경에서는 돌진하다라고 하는 의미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강하게 사울에게 돌진해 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사울은 이스라엘 온 지역에 사람을 보내어 군대를 소집하고 전쟁에 참여할 것을 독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사울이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리더십을 얻게 되었던 결정적인 사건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두 가지를 생각해 보면 첫 번째는 리더십은 하나님에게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만일에 사울이 개인적인 분노와 감정으로 이 일을 행했더라면 그와 같은 리더십을 발휘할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울의 분노와 군대의 소집은 하나님께서 주셨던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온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속에 사울의 리더십에 대한 권위를 인정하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더십은 길르앗 야베스 주민의, 주민이 처한 절박한 현실에 대한 사울의 공감과 연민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사울의 개인적인 필요가 아니라 형제와 이웃이 처했던 그 어려움에 대한 공감, 그리고 연민, 사랑이 바로 이 일의 시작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영적인 권위를 더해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된 권위는 하나님에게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참된 권위는 사랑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권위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세상의 권위, 힘이 주는 권위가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적인 권위, 그리고 사랑으로부터 오는 섬김의 권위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사울이 이르되 이날에는 사람을 죽이지 못하리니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중에 구원을 베푸셨음이니라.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 이르되 오라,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뒤에 사울을 따르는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사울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았던 사람들을 처벌하겠습니다. 그러자 사울은 그들을 끌어안고 품을 것을 권유합니다. 그리고 복수보다 나라를 하나 되게 하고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마음이 하나가 되도록 인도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은 말합니다. 우리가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여러분, 길갈은 어디일까요? 애굽에서 올라왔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전에 할례를 받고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새롭게 했던 곳이었습니다. 사무엘은 바로 그곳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언약을 새롭게 했던 길갈로 갈 것을 권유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새롭게 하며 다시 이 나라를 새롭게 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 첫 출발의 자리로 돌아갈 것을 권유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우리의 길갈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가졌던 우리의 첫 마음으로 우리도 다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날마다 우리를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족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길르앗 야베스 주민이 처했던 그 어려운 곤경의 상황을 바라보며 마음을 공감함으로 연민과 사랑으로 그를 돕고자 했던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시고 또한 그를 왕으로서의 리더십을 얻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길갈로 돌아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마음을 새롭게 하며 나라를 세워나갈 것을 권유하는 그 사무엘의 권면을 우리가 말씀을 통하여 바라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매일같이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며 하나님을 만났던 그 첫 자리로, 첫 마음으로 돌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오니 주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참으로 그 첫사랑, 첫 마음의 그 감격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